뭐 어쩌라고 그럼. 야, 그럼 우리 조졌어. 그럼 왜? 영상이 지금 요 조회수가 지금 어 그대로인데 지금 구독자 한 명 떨어지고 있어. 우리 망했어 지금. 그럼 그건 뽀로로가 해주면 되지. 어 그래? 그럼 그렇지. 그럼 뭐 뽀로로가 알아서 하겠지. 아 그래? 안 하면 어떡해? 안 하면은 이 차 막대기를 때려야지. 어, 아, 잠깐만 잠깐만. 야, 이거 폭력적이잖아. 근데 이거 편맛 맛 없어? 그럼 편맛?
왜 무슨 일인데?
어, 패티 오랜만이다. 일단 저기 뭐 할 게 있는데. 그럼 오케이. 패티야, 너 진짜 좆돼지고 그런데 왜 저렇게 살이 왜 이렇게 뚱뚱해졌냐 이 사람아. 너 살 좀 빼라고 제발 이 패티 녀석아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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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루루루루루루룽 패티 변신.
징 징 징 징 징 징 징
수수수수수 바울라 저게 뭐지고 저게 저게 플리즈.
그걸 망했다. 어, 네 잘못이지.
야, 그럼 나보고 좆돼지하고 했어?
그니까 이건 오해고 지금 우리 영상 망했는 거 지금 몰카 중인데.
몰카? 몰카 아니고 저 이상한 말을 하고 있지.
어, 그, 그게 그게 어, 잠깐만 잠깐만.
피스!
야, 오해. 그 패티 이거 오해야.
피스!
지 발사. 뭐야 이씨 이거 뭐야?
야, 누가 잘못된지 말해봐.
그 그건 그 호비가 호비가 저기 소문냈어. 뭐 뭐라고? 호비가 그거 시켜라고 했어. 어 잠깐만.
뭐? 호비? 지금 나보고 뭐라고 했지?
어 잠깐만. 야 뭐야 잠깐만. 어, 어 잠깐만. 야, 문 없어. 어 도라에몽 그 문 가져와야 되고. 어.
피스!
장기로 가기. 아이고 차도 왜 왜 이래. 어 왔어. 어 잠깐만 뭐야 이씨. 왜 다 쓰러져 있지? 뭐지? 꿈인가? 와, 집이 아주 종종하게 아주 조전났네. 여크롱도 있고 쓰레기통도 있고 누가 남은 음식물 쓰레기도 있고 곰돌이 자고 있는 곰돌이 호비가 있고 책상 의자가 왜 비뚤어져 있고 크롱이 뭐 써 있는 거 그거 쓰레기통이 있고. 헤헤 헤헤. 진짜 짜증나네.